안녕하세요. 은비트입니다. 오늘은 책 읽어주는 여자, 어, 은비트가 읽은 책을 소개하려고 가져왔어요. 어, 제가 이번에 읽은 책은 스토리의 과학이라는 책입니다. 음, 스토리의 과학은 킨드라홀이 쓴 책이고요. 음, 킨드라홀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어, 전 세계적인 마케팅 컨설턴트이자 기조연설가이며 스토리텔러입니다. 어, 글로벌 스토리텔링 컨설팅 기업으로 어, 킨드라 홀의 손을 거쳐간 글로벌 브랜드로는 페이스북, 힐튼호텔, 타이슨푸드 등이 있습니다. 제가 스토리의 과학이라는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우리가 스토리텔링을 잘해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어, 스토리텔링. 내가 소개하고 싶은 거, 내가 홍보하고 싶은 거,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어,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내 생각과 내가 살아온 스토리, 그리고 나의 일상을 어떻게 제가 구독자들에게 다가가고, 어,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유튜버가 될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갖고 있는 정보, 제가 경험한 것들을, 어, 제 구독자들이, 어, 제 삶과 함께 공유하는 분들이잖아요. 어, 제 스토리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설득력 있고 더 재밌고 즐겁게 다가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음, 스토리의 과학이란 이 책이 끌렸어요. 그리고 또 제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어, 그런 스토리를 만들려면 어떻게, 어, 기획을 하고 그 스토리를 풀어나갈지, 어, 이 책을 읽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이 책에서 느꼈던, 어, 하이라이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비즈니스에서 가장 분명한 간극은 고객과 기업 사이의 거리다.
기업이 어떻게 해야 제품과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사람의 손에 쥐어줄 수 있을까? 기업과 잠재 투자자 사이의 간극, 채용 담당자와 지원자 사이의 간극, 관리자와 직원 사이의 간극, 리더와 경영진 사이의 간극. 더 중요한 사실은 이 간극을 잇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것이다. 더 잘 파는 사람, 더 잘 홍보하는 사람, 더 좋은 인재를 데려오는 사람, 더 잘 개발하는 사람, 더 잘 만들어내는 사람, 더 잘 소통하는 사람이 승리한다. 간극을 이어라. 게임에서 승리할 것이다. 훌륭한 스토리의 요소. 분명한 캐릭터, 진실한 감정, 중요한 순간, 구체적인 디테일. 분명한 캐릭터. 우리의 주의를 끌고 우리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캐릭터. 마케팅에서 가장 큰 실수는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 대신 제품을 모든 것의 중심에 놓는 것이다. 진실한 감정. 캐릭터가 느끼는 감정 혹은 스토리의 상황에 내재된 감정을 뜻한다. 듣는 사람은 바로 이 감정을 통해 스토리에 공감하게 된다. 고객이 진정으로 관심을 가지는 무언가를 알아내려면 고객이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상상해 봐야 한다. 가치 스토리에서 중요한 감정은 오직 고객의 감정, 분명한 캐릭터의 감정이다. 여러분이 공들여 얻게 된 분석과 통찰을 본격 활용하라. 고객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그 한 가지, 고객을 잠 못 들게 하는 바로 그 이유를 공략하라. 그 감정을 포함하는 스토리, 그것을 십 분 활용하는 스토리를 들려줘라. 중요한 순간, 시공간 및 상황 내의 구체적인 지점으로서 스토리를 우리의 일상과 구분해주는 특별한 순간. 가치 스토리의 장점 중 하나는 우리 제품의 특징과 장점을 특정한 맥락 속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다. 구체적인 디테일. 관객의 상상력을 사로잡는다. 구체적인 디테일은 관객을 스토리 속으로 더 깊이 끌어들인다. 훌륭한 스토리텔러는 구체적인 디테일을 제대로 표현한다.
첫 미팅 장소에 들어서기도 전에 이미 해당 고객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가 성공을 좌우한다. 여러분은 고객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무엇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알고 있어야 한다. 스토리는 의심을 믿음으로 바꾼다. 창업자의 핵심 능력 중 하나는 사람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설득하는 능력이다. 아무리 힘든 과정이 뒤따르더라도 회사를 최고의 위치에 올려놓을 만한 열정을 가진 사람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창업자 스토리가 있다면, 그리고 그걸 들려준다면 창업자의 진심을 투자자에게 확신시킬 수 있다. 창업자 스토리는 이 창업자가 어떤 사람이고 앞으로 어디를 향할 것이며 왜 투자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보여준다. 고객 스토리는 사람을 끌어들이고 관심을 일으키고 공감대를 형성하고 무엇보다도 고객이 이해받았다고 느끼게 해준다. 예를 들면 나랑 비슷한 사람이 내가 느낀 것을 느끼고 내가 바랬던 것을 바라고 여기서 그 해결책을 발견했구나. 나도 저게 필요해. 구매해야지 라고 생각하게 된다. 제가 이 책을, 어, 은치님들에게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는, 어, 제가 앞으로 투자자에게 제 회사를 소개하고 제 회사가 갖고 있는 아이템을 설명하고 그 설명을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게끔 스토리라인을, 어, 짜야 될 때 투자자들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갈 수 있고, 어, 제가 갖고 있는 이 아이템을 홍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마케팅이 필요하신 은치님들 스토리의 과학 한번 읽어보세요.